기분이 지금은 괜찮아?
응.
왜 괜찮아?
맘마 먹었어.
맘마 먹었더니 기분이 좋아졌어?
응.
아까는 기분이 왜 안 좋았어? 응?
이거 봐봐.
그거 뭐야? 그거 뭐야?
딸랑딸랑.
딸랑딸랑 치는 탬버린. 그렇게 치는 거야? <laughs> 태연이 빨리 찾네? 태연이 왜 빨리 찾아?
호치 있다. 여기 있어도 있잖아.
어?
호치 여기 있어도 있잖아.
혹시 여기 있을 수 있잖아?
응.
그래서 막 찾아보는 거야?
응, 어디지? 찾아!
아닌 것 같은데.
안 가. 아니야.